나 카르마 삼성인데 어떻게 친구야? 되겠어 아펠리오스로? 어? 연운 먹고 하이머딩거 찾으러 가려고 아까 하이머딩거 머리 하고 왔습니다. Static start 어질어질하다 진짜. 이러면 괜찮아. 그 척후병 이거.
내 장례식은 아니겠네.
정신 나갈 것 같다 진짜. 와, 이거 몇 회째야. 이기겠는데? 뭐야 이거. 어차피 이제 이기지 못하는 싸움이거든요.
실례 실례합니다. 실례 실례하세요.
근데 3베인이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3타가 오지게 많이 터진다는 점. 나이스. 덕분에 잘 졌다 그죠? 어우, 모르겠다. 그냥 먹고 죽겠습니다. 그러니까 용족 없이 이렇게 이자를 본단 말이죠. 연패를 타면서. 이런 판은 보통은 이제 확률적으로는 좀 운이 없는 판인데 확률에 이제 기반한 모든 판단들이 돌아오거든요. 이게 다시. 돌아오거든요. 이게 다시. 어우, 진작 좀 나오지. 진작 좀. 이 정도면 담라에 갈리오를 줘야 되는 그런 판이거든요. 와우. 아니 이거 파렵지식 운영 아닌데 나도 모르게 또 파렵지식 운영이 되어버리거든요. 저 이런 말씀드리기 뭐하지만 진지하게 하고 있는 겁니다. 좋습니다. 그냥 렐 먹죠. 그렇지. 구인수 또 나와주잖아.
이거 안 만들면 죽을 것 같아요, 저. 진짜 약간 생명의 위협이 느껴져서 만들었습니다. 이게 누누한테 거결을 준다기보다 괴생명체에 거결을 줘가지고 괴수가 템 하나 더 들고 오게끔. 거결이 그래도 딜 플러스 탱이잖아요. 누누구도 주면 보이시겠지만 와, 다행이다. 왜냐면 이제 파렵제식 운영 끝날 때가 왔거든요. 그래서 진짜 약하게 맞아야 돼요. 아니 애쉬는 왜 이리 나와. 가가 아프다. 그냥 얼심 쓰는 게 낫겠는데요. 와, 루난베인 좀 매서운데? 근데 여기 막 순방할 것 같지는 않거든요. 루루베인이 무섭긴 한데 되게 약한 것 같아요. 이거 제 이기는 게 말이 안 되는 스쿼드인데 이겼죠. 오모그 거결 얼심으로 탱라인 하려고 했는데
딱 맞는 대가로 알아서 모시죠.
아이번 사고 싶죠. 네, 요렇게. 이거 뭐야 이거 미친 룰루 덱은. 그러니까 찬란한 얼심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덕분에 약간 이겼죠. 오우 야 이거 아프겠다 친구야. 어우 좋아. 실한 거 하나 들어왔다 그죠?
따가울 거야.
들스틱. 와, 여기 자이라는 피했거든요. 저희는 못 피했는데. 나이스. 티모가 덧발 벗겨주고. 근데 쇼진이 더 빠르거든요. 나이스. 아니, 이걸 연승을 탄다고? 그냥 비싼 거 먹죠. 근데 이제 슬슬 용족 빼야 되는데. 근데 용족 빼면 돈이 말라버리거든요, 제가. 아니, 장모님 떡상하셨는데? <laughs> 드리븐 템 이거 이성 나오면 난리 나겠는데?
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.
카르미.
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.
확실히 렐 자리가 없긴 하네요. 이번에는 신드라 주죠. 와, 괴생명체 너무 좋았다. 끊어버리기. 봉.
아마 화도
이거 사야 돼요. 근데 케일은 쓸 수가 없는 게,
그 전투를
렐은 통제 목적으로.
단련돼
아, 이분은 야스오를 계속 하네요. 사실 AP덱 무슨 덱으로 트실까 되게 그거 했는데, 궁금했는데. 우리 그웬을 팔자. 굳이. 이거 상당히 달달한데요. 이거 딩거. 아까비.
딱 맞는 대가로 알아서 모시지요.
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. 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.
오, 볼리베어.
오우야. 아, 이거 티모템 주는 게 제일 베스트 같은데? 앞만 봐도. 티모템 주고 다시 그냥 4개수 하는 게. 아니, 딩거가 뭐 이성은 당연히 안 뜰 거를 예상했는데 난 한 장은 뜰 줄 알았지. 이거 뭐 이렇게 센 거야 이거 덱이. 이게 괴수인가? 아, 모르겠다. 티모템 주도록 하겠습니다. 다시 벨코즈 사고. 아, 요즘 메타 그냥 벨코즈가 좀 좋을지도. 카르마? 와, 다행이다. 그냥 구바자를 쓰고 돌고 돌아 <laughs> 벨코즈로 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거 벨코즈에 니코 바르기가 왜 이렇게 싫냐. 티모 다시 팔기도 싫고. 뭐 바르지 말라고. 별수 없다 이건 솔직히. 그죠? 저 이렇게까지 하기가 진짜 싫었는데 진짜 너무 별수 없는 것 같아요. 배치는 좋았거든요. 오우야, 장모님 가실 뻔했어. 아, 초밥에 아까 딩거 있었는데 그냥 구받자 받는 이성 벨코즈가 더 괜찮아 보여서 썼습니다. 장모님이랑 안 만난 지 꽤 됐는데 장모님이 덧발이 있었어요. 근데 딩거 공은 그 덧발에 막히면 특히나 일성일 때 더 취약한데 벨코즈 공은 덧발에 안 막혀요. 아, 맞아. 그래서 벨코즈 요즘 많이 쓰던데.
아, 서풍 나왔는데 저기는. 난 악동 나왔네. 미치겠네 이거.
계약은 성립됐다.
<laughs> 귀여워 볼리베어. 악리베어 쓰도록 하겠습니다. 배치는 여기 따라가죠. Q 하나 진짜 잘못했다. 휴, 자이라 반대편. 뭐 크게 나쁘진 않거든요. 이 자이라 궁극기에 맞는 순간 이제 벨코즈가 사라질 게 뻔하기 때문에 볼베 궁 한 번 더 꽝. 저희는 1성짜리 볼베가 나옵니다. 왜 와? 악동이니까. 뽕! 이 자식아.
우리의 용기를 보여줄 때입니다.
티모 한 장 살 수 있죠? 1등이다 이거.
아무
8차선 1등 블랙 항상 성공했죠.
이제 우리의 용기를 보여줄
왜 와? 왜 와? 왜?
눈앞의 전투에 집중하라. 전통과
가버렸!
혁신은 공존하는 것입니다.
좌모 우모로 가버렸? 친구야 어떡해? 어떡해 친구야? 나 카르마 삼성인데 어떡해 친구야? 되겠어 아펠리오스로? 어? 휴, 와 씨. 이거 빨리 안 되겠다. 이거 레르라도 찾아야지, 그죠? 아, 이거 비체인. 아, 찐으로 이게 더 나을지도. 이건 아닌가 그래도? 이건 몰랐지 이 자식아. 꽝! 어디로 와? 여기가 어디라고 와 이 자식아. 싸 엘라 싸! 싸 엘라 싸! 안 되지 이 자식아. 응애나 애기볼베. 어?